안녕하세요, NightMare입니다. 오늘은 데드락 잡기술이라든지 팁 같은 거를 좀 정리해서 제가 아는 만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처음 알려드릴 거는 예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난간 점프인데, 이 난간에 붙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곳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하는 방법은 붙어서 약공격 누르면서 앞으로 누르고요. 그리고 이제 파쿠르 하듯이 누르면은 쉽게 할 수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딱히 뒤로 가는 키를 누르지 않아도 알아서 난간에 이제 걸치면서 스페이스바만 한번 누르면 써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. 다음 알려드릴 거는 이제 이동할 때 쓰는 기술인데, 파쿠르를 하고 이렇게 가면 좀 느리죠. 이거를 이제 컨트롤을 누르면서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슬라이딩이 돼요. 그래가지고 더블유키를 계속 누르시면서 슬라이딩을 바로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알려드릴 건 이제 비스쿠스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강공격을 사용하는 건데, 예, 예를 들어 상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가면은 앞으로 가는데 좀 느리죠. 그래서 이거를 궁극기를 누르면서 강공격을 누르면은 이렇게 살짝 앞으로 가면서 사용이 됩니다. 물론 이게 닿으면은 공격이 데미지도 입는데 패링을 당할 수도 있어서 살짝 리스크가 있긴 한데 이제 상대한테 붙을 때 사용하면 되고요. 이제 그 다음 알려드릴 거는 이제 파쿠르 하면서 이제 일 번을 사용하는 건데, 상대가 이렇게 있다 치면은 이렇게 하면 상대가 반응하기 쉽겠죠. 그래서 이런 데서 기를 모으고 파쿠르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알려드릴 거는 이제 에이브람스 이 번 쓰면서 이 평타를 섞는 건데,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때리잖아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이 번을 누르고 왼쪽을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평타가 한번 쳐집니다. 이거를 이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좀 사선에서 쓰거나 이럴 때는 좀 총알 한 발이 낭비될 수도 있어서 좀 상황을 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알려드릴 거는 이제 에이브람스 이 번이 끝나기 전 취소를 하면서 슬라이딩을 하면은 약간 좀 더 멀리 가거든요. 예를 들어 여기서 가면은 여기서 멈추잖아요. 근데 이거를 도중에 취소해 가지고 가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알려드릴 거는 이제 시브인데, 이게 잡기술이 두 개가 있는데, 일단은 처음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서 도망을 가는 건데, 이거를 우클릭을 사용해서 가면은 이런 식으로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. 하는 방법은 우클릭을 먼저 누르는데 이제 발이 떨어지기 전에 벽에서 그 우클릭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하면 상대방한테 도망갈 때 좀 더 좋게 도망갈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알려드릴 거는 궁극기를 사용하고 약공을 치면은 모션이 안 보여요. 지금 이렇게 한 대 들어갔죠. 이거를 알면은 좀 패링도 당할 수 있긴 한데 좀 섞어서 쓰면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. 강공격도 살짝 지어지긴 하는데 약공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밥도 가능한데 이렇게 만약에 그랩을 했을 때 보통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잖아요. 근데 이거를 중간에 이렇게 한 번 더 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좀 상대랑 이제 심리전인데 이제 패링을 안 한다 싶으면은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, 어차피 이제 보통은 날리면서 패링을 당해도 상대랑 이제 거리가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위험한 상황은 잘 안 나오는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 섞어서 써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모크릴인데요. 얘는 딱히 잡기술이라기보단 이 삼 번을 쓰면서 약공을 칠 수 있는데 모션이 안 보이거든요. 예를 들어 이렇게 치는데 약공도 살짝 이렇게 치는 모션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모션이 지워지죠. 이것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세븐인데요. 세븐은 이 궁극기를 사용할 때 공중으로 올라가죠. 이런 식인데 이거를 짚라인을 타고 하면은 짚라인에서 스페이스바로 내리는 게 아니라 컨트롤 키로 꼭 내리셔야 합니다. 여기서 컨트롤을 내리고 궁극기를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단번에 올라갑니다. 당연하게 뭐 데미지도 똑같이 들어가고요. 예를 들어 여기 있다 치면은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은 이제 강공격 캔슬하는 건데요. 예를 들어 강공격을 이렇게 치면은 패링을 당할 수가 있잖아요. 그거를 살짝 지워주는 건데, 강공격을 치면서 가능한 이 캔슬이 되는 아이템이 딱 두 가지 있는데, 민첩걸음이랑 절대저항 아이템인데요. 이거를 쓰고 Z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꺼지고요, 강공격이. 그래서 상대 패링을 뺄 수 있겠죠. 이런 걸 사용해서. 절대저항도 사라지긴 하는데 사실 절대저항은 잘 사용을 안 하고 민첩걸음이 있을 때만 보통 사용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실전에서 쓸만한 잡기술 몇 개 알아보았습니다. 네, 제가 모르는 잡기술도 아직 많아가지고, 근데 일단 실전에서 쓸만한 거는 이 정도밖에 없어서 제가 기억이 나는 게, 실전에서 재밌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